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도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임을, 그래서 우리의 시간과 건강이 쓰여지는 곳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들에게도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조건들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것만으로도 기쁨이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리우신 예수님께서 주신 약속을 기억합니다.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는 주님 말씀대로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 순간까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부활의 기쁨과 소망을 날마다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은 가족들의 구원을 위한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마음껏 찾아가지 못하고 자유롭게 만날 수 없지만 사랑하는 가족을 위한 기도는 멈추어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믿는 좋은 그리스도인, 좋은 이웃, 좋은 친구들을 보내주셔서 너무 늦지 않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함께 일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주신 일터에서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별 상관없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채 지나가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주신 그 사람들이 우리 눈에 보이게 하여 주시고 마음이 쓰이게 하시고 관심을 가질 수 있고 돌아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인 되신 우리 교회 선교 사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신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내 삶의 현장에 있는 이웃들에게 보내셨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닮아서 보내심을 받은 이곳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이 땅을 기억하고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안타까움을 다시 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수많은 영혼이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이들을 볼 수 있는 눈이 뜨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지체들과 사랑하는 가족을 섬기고 돌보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이지만 오랜 병으로 관계가 힘들어지고 지치고 어려워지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사랑으로 섬기는 이들의 손에 힘을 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격려로 새로운 용기를 얻게 하여 주옵소서. 병으로 인해서 관계가 깨지지 않게 하시고 힘들고 어려운 기억이 아니라 아름답고 귀한 순간들이 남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부모를 바라보는 자녀들의 마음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사랑하는 부모를 위한 자녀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 마음을 성령께서 위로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세계 품기 아프리카의 라이베리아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기아와 질병의 고통, 그리고 재난 등 현실적으로 당면한 문제가 잘 해결되고 위기 대처 극복에 대한 제도들이 잘 구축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부 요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자신의 권위를 이용하여 개인의 영달을 꾀하는 사례가 반복되고 있는데, 이러한 행동이 중지되고 미래에 대한 성경적 내세관이 확립되게 하여 주옵소서. 목회자의 간음 사건도 오히려 교회법을 악용하여 무마시키려는 경우들이 있어 왔는데, 미비한 신학적 체계가 정립되게 하시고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바르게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적 세계관이 온전히 잘 정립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 세계에 흩어진 탈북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고향과 친척을 떠날 수밖에 없었던 그들의 아픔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위로하여 주옵소서. 세계 어느 곳에 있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를 얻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통일의 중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디도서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고 순종하지 아니하고 미혹을 당하고 온갖 정욕과 향락의 종노릇하고 악의와 시기심을 가지고 살고 남에게 미움을 받고 서로 미워하며 살았지만 우리의 구주이신 하나님께서 그 인자하심과 사랑하심을 나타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음을 기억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행한 의로운 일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따라 거듭나게 씻어주심과 성령으로 새롭게 하심으로 말미암은 것임을 기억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그 은혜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마음을 여는 말씀은 디도서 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그대는 신도를 일깨워서 통치자와 집권자에게 복종하고 순종하고 모든 선한 일을 할 준비를 갖추게 하십시오. 또 아무도 비방하지 말고 싸우지 말고 관용하게 하며 언제나 모든 사람에게 온유하게 대하게 하십시오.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고 순종하지 아니하고 미혹을 당하고 온갖 정욕과 향락에 종노릇하고 악의와 시기심을 가지고 살고 남에게 미움을 받고 서로 미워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구주이신 하나님께서 그 인자하심과 사랑하심을 나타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분이 그렇게 하신 것은 우리가 행한 의로운 일 때문이 아니라 그분의 자비하심을 따라 거듭나게 씻어주심과 성령으로 새롭게 해주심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성령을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풍성하게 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은혜로 의롭게 되어서 영원한 생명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